어, 여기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일과 일, 일을 영어로 뭐라고? work. 그 다음에 개인 생활, 이걸 life라고 합시다. 어, 균형. 균형은 밸런스. 밸, 밸, 어, B인가? 밸런스. 어, 요렇게. 어, work, work life balance라고 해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work life balance. 그래서 워라벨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어요. 여기 work, 여기는 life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워라벨. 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일을 안 하는, 일을 안 하는 이 시간에 뭘 합니까? TV 봐요. TV, 뭐 넷플릭스, OTT, 왓챠 이런 거 보죠. 사우나 찜질방, 아, 좋죠. <laughs> 좋아요. 낮잠, 아, 잠을 자요. 그다음에 뭐 그냥 쉬어요. 어, 임준 선생님은 뭐하냐? 임준 선생님은 산책을 하거나 릴스 쇼츠를 보죠. 아, 릴스 쇼츠. 자, 이런 여가 생활을 어, 즐기고 있습니다. 영화, 아, 영화, 공연, 전시 관람 이런 것들 문화생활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호회 활동, 스포츠 활동 이런 것들은 취미 생활이 되겠죠. 이런 여가 생활을 하고 있다. 근데 여기에서는 여러분 다 재밌는 이야기인데 어, 요게 문제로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한국인에게 정부에서 한국인 여가 생활을 즐기세요 라고 하고 법으로, 어디서 법, 법, 법으로 정해놓았다. 법으로 정해놨다. 그게 국민 여가 활성화 기본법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주 오십이 시간 이런 것들이 문제에 나올 수 있다.